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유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생리컵에 대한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오늘 해볼 겁니다. 아, 그러면 일단 생리컵 소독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었어요. 저는 <clears throat> 요런 컵에다가 이게 딱 생리컵이 딱 들어가거든요. 요렇게 다 들어가요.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받아서 전자레인지 넣고 삼 분, 사 분 정도 돌립니다. 그럼 얘가 전자레인지 안에서 막 끓거든요. 그러면 이걸 빼가지고 씻어서 사용합니다. 그렇게 소독을 하고 있어요.
곧 생리할 것 같은 예비 중학생인데 생리컵을 써도 될까요? 전에 영상에서 본 것 같긴 한데 헷갈려서요. 생리컵 열세 살도 해도 되나요?
생리를 하는 여성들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 생리컵이 뭐냐? 그냥 생리 위생용품이에요. 그냥 누구나 생리를 하는 사람이라면 다 쓸 수 있습니다.
밖에서 생리컵 갈아보신 적이 있, 있다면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는 밖에서 생리컵을 갈아본 적이 없거든요. 아침에 착용을 하고 집에 와서 자기 전에 한번 갈아서 넣고 자고 일어나서 또 아침에 또 착용하고 나가고 생활하고 이렇게만 사용해봐서 밖에서는 제가 한 번도 갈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주변 분들이나 제가 막 주워들은 바로는 텀블러에다가 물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들어가서 거기 넣고 흔들어서 세척을 하고 뭐 그렇게 해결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들은 게 장애인 화장실에는 세면대랑 변기랑 같이 있잖아요, 한 공간에. 그래서 거기서 해결을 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어요.
골든컵은 뭔가요? 저는 왜 골, 골든컵을 찾을 수 없나요? 집에만 굴러다니는 생리컵이 다섯 개가 넘어.
골든컵이 그거죠. 자기한테 딱 맞는 그 컵, 그 내, 내 생리컵 이런 거죠. 근데 저는 처음부터, 처음에 생리컵을 살 때도 요 디바컵을 샀고 계속 쭉 이것만 쓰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밖에 안 써봐서 이게 저한테 진짜 잘 맞는지는 몰라요. 뭐 다른 거를 써봤는데 어 이게 더 좋다 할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음, 그냥 잘 쓰고 있습니다. 이게 저한테 안 맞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냥 제가 어거지로 쓰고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어디서 구매할 수 있나요? 저는 쿠팡 직구를 이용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뭐 다른 직구 사이트에서도 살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냥 쿠팡에다가 생리컵 치니까 디바컵이 나오길래 디바컵 이제 좀 검색해보고 음, 괜찮네 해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뺄 때 생리컵에 담긴 피가 손에 묻기도 하나요? 안 묻게 하는 방법이 알, 있다면 알려주세요.
잠깐만. 안 묻은 적이 있나? 근데 뺄 때 어차피 손에, 음, 손에 묻는 걸 그렇게 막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가지고 손 씻으면 되잖아요. 생리컵도 어차피 빼서 씻어야 되는데 그때 같이 이렇게 씻으면 돼가지고 음, 손에 묻는 거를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생리컵 끼고 있는데 소변이 마려우면 빼고 소변 보고 다시 끼는 거 맞죠? 근데 빼고 나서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리가 흐르지 않나요? 물티슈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닦고 피는 버리고 다시 끼우면 되겠죠? 생리컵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한 번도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무섭네요. 그리고 긴장을 조금만 해도 소변이 자주 마려워서 화장실에 자주 가는 저 같은 경우에 생리컵 사용하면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 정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생리컵 끼고 소변 보셔도 됩니다. 볼일 다 보셔도 돼요. 그 소변이 나오는 곳이랑 그 생리혈이 나오는 곳이랑 다른 곳이에요. 소변은 이제 요도에서 나오고 생리혈은 질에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예 다른 곳에서 나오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정말 큰 오해. 이것 때문에 생리컵을 안 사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오해입니다. 아니에요. 생리컵 끼고 그냥 볼일 그냥 다 보셔도 됩니다.
생리컵을 고르는 기준 이런 것도 있나요? 또 잠잘 때도 착용을 하고 있나요? 탐폰같이 질 내부로 집어넣으면 최대 여덟 시간까지 사용해라, 아니면 쇼크가 올 수 있다라는 주의 문구도 볼 수 있는데 생리컵의 경우는 최대 몇 시간까지 질내에 있어도 안전한지? 사용 기한, 교체 시기가 궁금해요. 제조업체에서 권장하는 기한보다 쓰, 쓰다 보니 몇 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주는 게 좋다라는 것도 있나요?
어, 생리컵 거, 고르는 거는 그 중지 손가락을 질 내부에 넣어가지고 사이즈를 측정해서, 어, 고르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하시는 게 정확하고요. 근데 저는 그냥 안 하고 샀어요. 제가 구매한 디바컵 같은 경우에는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은 그 출산을 해보지 않은 여성을 기준으로 나왔고 이 번은 출산을 해본 여성의 기준으로 나와가지고 저는 출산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 번을 그냥 구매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측정을 안 하고 샀어요. 생리컵은 최대 열두 시간 동안 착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때도 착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용 기한, 교체 시기, 바-, 생리컵은 관리만 잘해주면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 계속. 계속 계속. 저도 지금 얼마나 됐지? 이 년, 이 년? 이 년, 삼, 이 년, 삼 년 됐나? 좀 오래 쓴 것 같은데 아직도 잘 쓰고 있고요. 어, 그래도 조금 계속 한 개만 쓰기 좀 그렇다 싶으신 분들은 뭐 삼, 사 년 주기로 하나씩 바꿔주는 것도 음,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조금 더 위생적으로 마음이 좀 놓이겠죠?
제가 생리대만 쓰다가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생리컵으로 바꿔보려고 하는데 생리컵을 사용하면 생리통이 조금이라도 줄어드나요?
근데 전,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통이 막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날에, 생리 딱 전날에 허리 아프고 골반 아프고 첫날에 배 엄청 아프고 허리 막 골반 부서질 것 같고, 이게 심한 건가? 크게 그렇게 정말 생리통이 없어집니다, 줄어듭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결론을 내리긴 좀 그렇지만 생리하는 기간이 줄잖아요. 그래서 생리통을 겪는 기간도 줄어요. 오케이.
생리컵 넣을 때 통증은 없으셨나요? 생리컵 접는 방법 외에도 몸에 힘을 뺀다든지 하는 넣을 때 팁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생리컵 빼다가 중간에 놓치거나 해서 조금이라도 흘리신 적은 없으신가요?
생리컵을 뺄 때 중간에 놓친 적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우리 피가 막 물처럼 찰랑찰랑하지 않고 몸 상태에 따라서, 몸 컨디션에 따라서 피가 이렇게 좀 뭐래 껄쭉하다 해야 되나? 그런 경우도 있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생리컵을 빼다가 흘릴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도 없어요. 저 초보일 때도 없어요.
레나컵 S를 구매했는데 넣는 것까지 진짜 힘들게 넣을 수 있는데 넣은 다음에 그 안에서 절대 펴질 생각을 안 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몇 개월째 방치 중이에요. 생리컵을 돌려서 잘 펴지게 하고 싶은데 제가 너무 힘을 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냥 안 펴져요. 팁 좀 주세요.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생리컵을 쓰다가, 그러니까 생리컵 분명히 착용을 했는데 생리가 새는 거야. 그러면 안에서 안 펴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게 한 방에 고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생리컵을 원래 이렇게 막 접어서 이렇게 넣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잖아요. 근데 얘를 C폴드로 접어요. 이렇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접힌 부분 있죠? 여기가, 음, 여기가 앞을 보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일어나서, 일어나서 넣으세요. 그 스모 자세 있죠? 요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좀 하면서 넣으면 안 펴질 수가 없어요. 한 번도 막 안에서 접혀서 안, 안 펴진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탄력이 있는? 조금 더 단단한? 너무 말랑말랑해도 안에서 안 펴지거든요. 그래서 좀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딱 이런, 요런 탄성이 있는 생리컵으로 바꿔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아직 생리 안 하는데 바로 생리컵 써도 되나요? 생리컵 넣을 때 수중젤이나 로션 바르고 넣어야 되나요? 그냥 넣으면 너무 아플 것 같아서요. 소독은 매일 해야겠죠?
생리 안 할 때 생리컵 넣으면 저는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게 어, 어디서 들었지? 그게 생리 안 할 때 생리컵을 넣으시면 질 그 거기가 다칠 수도 있고 생리할 때 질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위험하다고 들은 것 같은데 생리 안 할 때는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 마세요. 다칠 수도 있어요. 젤 같은 거는 사용하면 좋죠. 더 수월하게 들어가겠죠? 젤을 바르면. 그리고 소독은 매일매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외출할 때 쓰기에 불편함이 없나요? 잘 때 오버나이트 생리대 대신에 생리컵 사용해도 문제가 없나요? 평소엔 탐폰 써도 잠 잘 땐 어쩔 수 없이 장시간 사용하다 보니 찝찝해서 탐폰을 못 쓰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사용법에 익숙해지면 넣을 때나 교체할 때 보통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나요? 생리컵이 진짜 편하다고들 하시던데 쫄보라서 도전을 못하고 있어요. 탐폰도 겨우 사용했던지라 생리컵을 사용하게 되더라도 넣지 못할까봐 더 걱정되네요.
잘 때는 생리컵 그리고 팬티라이너 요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도 처음에는 넣고 뺄 때 진짜 오래 걸렸어요. 넣는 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넣는 거는 조금 쉬웠거든요. 근데 뺄 때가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막, 아, 와, 진짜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제, 제 영상 있죠? 어, 요거, 요거 보러 가셔가지고 그 빼는 그 꿀팁 있어요. 그거를 보시고 연습만이 살 길입니다. 연습만이 살 길. 지금은 그냥 쏙, 뽕, 뺑 하고 딱 빠져요. 지금은 뭐 워낙 잘해가지고.
생리를 하는 굴 비슷한 것도 나오잖아요. 그것도 그냥 생리컵에 들어가나요? 그렇다면 생리컵이, 그렇다면 생리컵에 굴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져서 넘치거나 하진 않나요?
이게 정말 잘못된 게 우리가 굴 낳는다고 하는데 굴 낳은 그 핏덩이를 본 적이 없잖아요. 그거 이만할걸요? 진짜 요만할걸요? 이것 때문에 생리컵이 넘치는 일은 없고요. 굴 낳는 느낌이 안 나요. 응, 안 나요. 진짜, 진짜로 안 나. 굴 낳는 느낌 그 자체가 배란 후에 수정이 되지 않아서 두꺼워진 자궁 점막이 함께 배출되면서 덩어리 혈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 굴 낳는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생리컵을 사용하면서 굴 낳는 느낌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응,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생리컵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이물감이 안 느껴지나요? 저는 질 길이가 짧아서 사, 오 센티미터짜리 생리컵을 사려는데 길이가 너무 딱 맞으면 사용할 때 불편할까봐 어느 정도 길이의 생리컵을 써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이게 이렇게 꼬리 있죠? 요 꼬리. 이게 다 들어가야지, 이게 싹 들어가서 안 보이는 상태까지 넣어야지 이물감이 없고 편하더라고요. 근데 딱 안 맞게 하면 꼬리가 나와요. 이렇게. 이게 근데 계속 이렇게 걸을 때마다 쓸리고 하는, 하면은 음, 불편하겠죠? 그래서 그냥 꼬리가 다 들어가게 그렇게 딱 맞게 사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밸브형 생리컵 사용하신 적 있으신가요? 생리 양이 많아서 밖에서 가는 게 걱정. 밸브형은 밸브 열어서 혈을 버리면 진짜로? 밸브를 열어서 피를 버리면 끝이라고?
제가 생리컵을 사용해 보면서 그러니까 확실히 장점만 있진 않아요. 편하기는 진짜 편한데 단점이 뭐냐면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는 거? 그러니까 얘를 넣고 있으면 방광을 살짝 누른다고 해야 되나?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화장실이 엄청나게 가고 싶어요. 그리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제가 이렇게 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아침에 그 딱 착용할 때 잘못 넣잖아요? 그러면은 계속 새요. 그러니까 새, 샌다고 해서 막 바지에 묻을 정도로 새진 않아요. 그냥 살짝살짝씩 그 볼일 보고 닦아낼 때 그때 살짝 피가 비치는 정도로 새는데 그게 조금 그렇잖아. 이제 막 심리적으로 좀 그렇잖아요. 어? 피가 왜 나오지? 아, 그런 단점이 있어요. 근데 아침에 잘 낀다. 어, 장착을 완벽하게 성공했다. 그러면 그럴 걱정은 없습니다. 요게 단점이에요. 아, 그리고 밖에서 장, 갑자기 터졌을 때 그러면은 뭐 어떻게 못하잖아. 밖에서 생리컵 소독을 해. 뭐 어떻게 해. 생리컵을 맨날 갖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럴 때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럴 때 막 밖에서 아무것도 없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을 때 그냥 편의점 가서 그 탐폰 사가지고 하는데 그 돈도 아깝잖아. 그거 아끼자고 생리컵을 샀는데. 그리고 탐폰 개비싸. 뭐 그래도 그런 단점 있, 있어도 저는 생리컵을 사용을 할 겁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